어, 코끝 성형의 목표를 저는 환자분들한테는 어, 조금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려요. 이해하시기 쉽도록. 옆에서 봤을 때 콧대의 연장선에서 코끝이 일자로 가든지 아니면 코끝이 약간 높아지든지 그 두 가지죠. 콧대의 연장선보다 코끝이 낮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일자코를 원하시면 그 콧대의 연장선에 맞춰드리고요. 약간 벗은 코를 원하시면 콧대의 연장선보다 약간 높게 해드리죠. 또 정면에서 모아지는 정도는요, 저는 오히려 밑에서 콧구멍을 봤을 때 콧구멍을 밑에서 쳐다보는 그 코의 전반적인 모습이 정삼각형이 되도록 만들어 드리는 것이 어, 환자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코끝 성형의 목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